여덟 명의 사상자를 낸 강릉 수소탱크 폭발 사고가 발생한 지 한 달이 넘었는데요. 아직까지 사고의 원인이 밝혀지지 않으면서 각종 의혹만 더 커지고 있습니다. 급기야 희생자 유족과 피해 기업 측이 보다 철저하고 조속한 사고 원인 규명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보도에 최경식 기자입니다.
수소탱크 폭발 사고로 아들을 잃은 유족들이 강원도청을 찾았습니다. 한 달 넘게 사고의 원인조차 밝혀지지 않자 도지사와의 면담을 요청하기 위해서입니다. 유족들은 이번 사고를 둘러싼 의혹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주장합니다.
이 프로젝트에서 가장 주관적으로 끌고 나가야 될 업체가 이 수소 에너지에 대해 잘 모른다 하는 데 대해서, 그러면 주관기업이 잘 모르면 참여기업에는 더더욱 더 할 거 아니냐.
유족들은 최문순 도지사와의 비공개 면담에서 강원도가 이번 사고에 미온적으로 대처하고 있다며 적극적인 대응을 촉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산업단지 내 피해 기업들도 경찰에 보다 철저하고 신속한 수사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피해 기업들로 구성된 대책위원회는 특히 이번 사고의 인재 가능성을 강력하게 제기하고 있습니다. 사업에 참여했던 일부 업체의 경우 전문성이 결여되는 등 사업이 전반적으로 부실하게 진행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대책위는 특히 한국에너지기술평가원 등 이번 사업의 관련 기관과 업체를 상대로 정보 공개를 요청했지만 어느 곳 하나 자료를 제공하지 않고 있다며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만약 전혀 문제가 없었던 국책과제였다면 어, 자, 자료를 공개하는데 거리낌이 없을 것입니다. 아, 지금이라도 진상 파악을 위해서 투명한 정보 공개를 요청하는 바입니다.
한편 이번 사고의 직접적인 원인을 밝혀줄 국과수의 감식 결과는 늦어도 다음 주 안에 나올 전망입니다. G1 뉴스 최경식입니다.